오늘은 잠언 22장 1절에서 16절을 묵상합니다. 2절입니다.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모두 하나님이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겸손한 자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으로 갚아주십니다. 6절입니다. 마땅히 행할 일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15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마땅히 행할 길은 아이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아이 때 교정해주지 않으면 잘못된 행동은 쉽사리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이 때에 잡힌 좋은 습관은 늙어서도 떠나지 않게 됩니다. 9절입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악을 뿌리는 자는 형통하게 보이지만 때가 되면 반드시 재앙을 거두게 됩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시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과 악인을 감찰하십니다. 매 순간 마음과 행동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며 인도하심 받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모든 권세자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